안녕하세요. 저는 양모펠트 공예작가 박오순이라고 합니다. 양모는 비늘 형태의 양모 실이 서로 엉겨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일반 재봉선이 없는 천연 직물하고 결합해서 제작하고 있는 섬유 형태를 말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누노펠트에 대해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누노펠트라는 거는 일본어로 천이라는 의미인데 그 양모와 천연 직물을 서로 조합한 펠팅을 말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재료와 콜라보를 이뤄서 퀄리티 높은 작업이 가능한 게 바로 누노펠트입니다. 오늘은 실크 양모 누노펠트 스카프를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위에 이제 양모 펠트 실을 얹어서 같이 펠팅을 해보겠습니다. 실을 뽑을 때는 한쪽을 잡고 끝을 잡아당기면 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실 상태를 가지런하게 실크 스카프 위에 놓겠습니다. 고정을 해줄 수 있는 작업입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 좁혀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로서는 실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때 5구 바늘이나 또는 3구, 1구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얘네들을 고정을 해줄 수 있는 작업입니다. 이 위에다가 다양한 색의 펠트 실을 이용을 해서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짙은 색에서 점점 옅은 색으로 디자인을 하는데 원하시는 디자인 형태로 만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양모 실인데도 이렇게 실크 느낌이 나는 다른 소재의 양모 실이 있는데 이런 실로도 이렇게 장식 효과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또 5구 바늘이나 다양한 바늘을 이용을 해서 바늘로 눌러줍니다. 이 과정에서 바늘과 실과 실크 이 세 가지가 함께 마찰에 의해서 엉키게 됩니다. 이런 엉키는 성질을 이용해서 스카프를 고정을 하게 됩니다. 뒷면도 똑같이 반복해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앞뒷면을 똑같이 5구와 1구를 적절하게 반복해서 사용하면서 형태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스카프 끝부분에는 이런 나뭇잎 모양을 부착을 해서 장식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나뭇잎의 형태를 여기에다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나뭇잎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이 나뭇잎을 스카프의 끝부분에 장식으로 이렇게 같이 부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특수 털실을 이용을 해서 장식을 좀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로 놀지 않도록 이렇게 살짝 펠팅을 같이 해서 눌러주고 나중에 물펠트에서 같이 펠팅화 시키면 깔끔하게 같이 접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크 스카프 마지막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1차 펠팅 작업을 완료했고요. 스카프 이 끝 라인 처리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끝부분을 펠팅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앞뒤로 해서 끝 단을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위에 얹어주시고 한 번씩 바늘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앞뒤로 펠트를 감싸서 둘러서 라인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크와 양모를 같이 결합해서 1차 펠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양쪽에 꽃 문양을 펠팅을 하려고 합니다. 꽃 문양은 여기에 나와 있는 주황색 계열의 양모 실로 문양을 디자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뭇잎 모양은 이렇게 뽑아서 넓게 펼친 다음에 앞, 뒤, 끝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말아주면 이렇게 해서 가운데는 좀 볼륨 있게 퍼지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놓겠습니다. 나뭇잎 모양처럼 이런 식으로 나뭇잎 모양을 조금 더 풍성하게 다른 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얹어 보겠습니다. 조금 색상이 다른 실을 이용을 해서 문양을 넣어주면 좀 리드미컬한 나뭇잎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저는 꽃을 얹으려고 합니다. 실을 뽑아서 잎의 모양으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살짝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모아주신 다음에 떼서 자기가 원하는 꽃잎 모양으로 모양을 이렇게 접어서 한 5잎 정도의 꽃잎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부분은 살짝 뾰족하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렇게 해서 5잎 정도 만들어서 얹어 보겠습니다. 다른 색의 양모 실을 이용을 해서 명암을 주려고 합니다. 꽃잎이 날리는 듯한 모양으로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작은 꽃잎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해서 한 번만 모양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만드셔서 여기에 얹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양을 만들어 가면서 바늘로 1차 펠팅을 마쳤습니다. 물펠트 작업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펠트 작업을 위해서는 마찰과 비눗물과 열에 의해서 펠팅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마찰을 위해서는 이런 네트망이나 또는 이런 뽁뽁이 또는 이런 비닐 장갑을 이용해서 손의 열과 비닐이 같이 마찰을 함으로 인해서 펠팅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물 네트를 사이에 두고 스카프를 놓고 물 온도는 30에서 40도 사이에 따끈한 정도의 물 온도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먼저 스카프 위에 뿌려주시고, 그래서 비눗물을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손 마찰을 이용을 해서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은 좌우로 사방으로 해서 최대한 펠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찰이 잘 될 수 있도록 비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트망에 양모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한 번씩 떼가면서 확인을 하시고 다시 또 펠팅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서 반대편도 함께 펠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끝에 부분에 나뭇잎 부분은 손으로 비누를 묻힌 다음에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이런 식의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펠팅의 마무리 단 끝이 울퉁불퉁할 경우에는 그물 네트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 끝부분을 문질러 주시면 여기가 반듯하게 되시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식었다 싶으면 따뜻한 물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 비눗물을 또 이용을 해서 다시 또 펠팅을 해줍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반복해서 해주시면 펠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펠팅이 끝났으면 이제 2번에서 3번 정도의 헹굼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미지근하고 약간 따뜻한 정도의 물에 3번 정도 헹궈 주시고 마지막에는 식초 또는 섬유 린스를 이용을 해서 알칼리였던 비눗물이 중성화돼서 스카프가 딱딱하지 않고 좀 부드러운 상태의 스카프가 완성될 수 있도록 마지막 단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세 번의 헹굼이 완료가 되셨으면 이렇게 젖은 상태인데 꽉 손으로 전체적으로 물기를 짜주시고 그런 젖은 상태에서 가장 낮은 온도로 다림질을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줄어든 부분은 늘려주시거나 해서 모양을 손으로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가장 낮은 온도로 다림질을 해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림질로 마무리가 다 됐으면 혹시라도 삐져나오거나 펠팅이 조금 부족한 부분은 일구 바늘을 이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밑에 깔끔하지 않다 하면은 요거를 펠팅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덜 마른 상태는 옷걸이에 걸어서 자연 건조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실크 누노 펠트 스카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